안녕하십니까. 조국혁신당 대표 조국입니다. 오늘 처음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을 가지게 되어 뜻깊게 생각합니다. 최근 조국혁신당에 보내주신 뜨거운 성원과 관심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먼저 지난 주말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의 무도함을 다시 확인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이종섭 전 장관의 해외 도피입니다. 이종섭 장관은 채상병 사건 은폐 의혹의 핵심 인물로 출국 금지 상태였습니다. 채상병 순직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을 위한 수사가 진행 중인 상황에서 의혹의 핵심 인물인 이종섭 전 장관의 출국 금지 해제는 범인 도피죄에 해당됩니다. 이에 조국신당은 윤석열 대통령과 조태열 외교부 장관, 박성재 법무부 장관, 심우정 법무부 차관을 공수처에 고발하였습니다. 수사의 핵심 당사자가 백주대낮에 떳떳하게 출국하는 일, 검찰 독재 정권이기에 가능한 일입니다. 핵심 피의자를 정부가 나서 도피시킴으로써 윗선의 책임을 은폐하겠다는 무도한 행태입니다. 조국혁신당은 즉각 고발장을 접수하였으며 끝까지 진상을 밝혀 법적 책임을 묻겠다는 점 다시 한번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검찰 독재 조기 종식과 사법정의 실현을 위해 조국혁신당은 이십이 대 국회 첫 번째 행동으로 한동훈 특검법을 발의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일 호 특검법 발의입니다. 여러 범죄 의혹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수사조차 받지 않았던 검찰 독재의 황태자 한동훈 대표가 평범한 사람들과 같이 공정하게 수사받도록 하라는 국민의 명령을 받드는 행동입니다. 국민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한동훈 대표에 대한 특검 사유는 차고도 넘칩니다. 조국혁신당은 이십이 대 국회 개원 즉시 정치검찰의 고발사주 의혹, 윤석열 검찰총장 징계 관련 의혹, 딸 논문 대필 의혹 사건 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 이른바 한동훈 특검법을 발의하고자 합니다. 특별검사의 수사 대상은 첫째, 손준성, 김웅 등이 윤석열, 한동훈의 지시를 받아 유시민, 최강욱, 뉴스타파 기자 등을 피고발인으로 하여 제기한 고발사주 의혹에 대한 공무상 기밀 누설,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사건. 둘째, 윤석열 총장 정직 이월 징계 취소 소송 항소심에서 정당한 이유 없이 대리인을 교체하여 항소심 패소를 초래하고 나아가 윤석열 대통령의 이익을 위하여 상고를 포기하였던 의혹에 관한 직권남용 및 직무유기 사건 등 사건.
셋째, 한동훈의 딸 알렉스 한 논문 대필, 해외 웹사이트 에세이 표절, 봉사활동 시간 이만 시간으로 부풀려 봉사상 등 수상, 전문 개발자가 제작한 앱을 직접 제작한 것처럼 제출 등을 실행했다는 의혹에 관한 업무방해죄 등 사건. 넷째, 앞선 세 가지 의혹 등과 관련된 수사 과정에서 인지된 관련 사건 등입니다. 법은 누구에게나 공평해야 합니다. 특히 검사 출신 대통령이라고 하여, 검사 출신 집권 여당의 대표라고 하여 예외가 될 수는 없습니다. 선택적 수사에 골몰하는 정치 검찰에 대한 국민의 준엄한 심판이 필요합니다. 조국 혁신당이 맨 앞에 서겠습니다. 오늘 조국 혁신당은 국민 여러분들께 한동훈에 관한 고발사주 의혹, 윤석열 검찰총장 징계 관련 의혹, 딸 논문 대필 의혹 사건 규명을 위한 특별검사의 임명 등에 관한 법률을 발의하겠다고 약속드리며 이 특별검사 임명에 관한 건이 국회에서 통과될 수 있도록 이십이 대 국회에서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한동훈 특검 발의는 그 시작에 불과합니다. 대통령이 나서서 관건 선거를 일삼고 끊임없이 야당 대표의 먼지를 터는 일에만 혈안이 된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을 심판하고 국민이 승리하는 그날까지 조국혁신당은 더 빠르고 더 강하고 더 선명하게 행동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조국혁신당은 검찰 독재 조기 종식을 향한 쇄빙선이자 민주진보 세력의 승리의 예인선이 되겠습니다. 삼 년은 너무 깁니다. 다시 국민이 승리하는 역사를 조국혁신당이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주인공은 국민 여러분들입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